2번 볼게요. 슬기는 희망호수 공원의 지도를 구해 어떤 산책로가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출발점에서 전망대까지 가는 더 짧은 이동거리를 구해봅시다 라고 했어요. 자, 출발점에서 돌아서 전망대까지 가는 길이 있어요. 지금 전망대까지 가는 더 짧은 이동거리를 구하여라 라고 했네요. 출발점에서 시작한. 자, 그러면 희망 1과 희망 2를 지나는 이동거리를 나타내 보라 라고 했어요. 자, 나타내려고 하는데 지금 이런 수직선이 나와 있네요. 지금 1km 안에 몇 개의 칸이 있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 여덟 칸, 아홉 칸, 10칸이 있어요. 자, 그러면 1km를 10칸으로 나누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너무 어렵죠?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자, 근데 우리 1km는 1000m라는 거 알아요. 그럼 1000m가 10칸으로 나누면 한 칸에 몇 미터가 돼야 될까요? 10? 10이면 10번 반복되면 100밖에 안 돼요. 그럼 100이겠죠? 100m. 자, 그러면 우리 같이 볼게요. 희망 1과 희망 2길을 지나는 길. 희망 1길은 됐으니까 2길 우리 표시해 볼게요. 2길은 1km 900m예요. 그쵸? 자, 그럼 같이 계산해 볼게요. 지금 희망 1길까지 1km 200까지 돼 있어요. 그쵸? 이 지점이 1km 200m죠. 여기에서 1km만큼 더 가고 900m만큼 더 가야 돼요. 그럼 일단 1km만큼 더 갈게요. 몇 칸 더 가야 돼요? 10칸 더 가야 돼요. 1km만큼은요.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까지는 맞는데 900m를 더 가야 돼요. 900m는 한 칸에 100m니까 몇 칸이 필요해요? 9칸이 필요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까지가 1km 900m인 희망 2길일 거예요. 그러면 희망 1과 희망 2길을 다 갔더니 3km 얼마인가요? 3km 100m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4길과 3길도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지금 희망 4길은 800m밖에 안 돼요. 800m라면 한 칸에 100m니까 8칸 가야 되겠죠? 한 칸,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만큼 가야 되니까 요까지가 희망 4길을 의미하는 거네요. 자, 희망 3길은 얼마를 가야 되냐면 2km 500m만큼 가야 돼요.
자, 그러면 2km만큼 먼저 표시를 할게요. 2km만큼을 표시를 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우리 800m에서 2km 더하면 2km 800m이죠? 그러면 2km 800m 되는 지점까지 찾는 거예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가 2km 800 지점이거든요. 이까지를 점을 찍고 우리는 500m를 더 더해야 돼요. 그럼 500m는 다섯 칸이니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이만큼이겠죠. 그래서 희망 3길 2km 500m만큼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친구들도 차근차근 확인하길 바래요.